중국이 안팎으로 우울합니다. 중국에 살던 외국인들이 다 떠나가고 있고 자금도 대거 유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외국인들은 아예 중국을 찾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새해의 중국 경제 전망 또한 매우 비관적입니다. 그러다 보니 증시는 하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우울한 뉴스만 가득한 것이 지금의 중국입니다. 이 캄캄한 중국 상황을 와이타임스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십오 일 중국이 지난해 reopening, 그러니까 경제활동 재개를 하면서 외국인 투자 유치에 열을 올리고 있지만 정작 현지에서는 삼 년간의 혹독한 제로 코로나를 견뎌낸 외국인들마저도 떠나고 있다. 그러면서 지정학적 긴장 속에 중국이 연일 안보를 강조하면서 현지인 사이에 외국인에 대한 경계심, 심지어 적대감이 증가하고 있고 비자 발급이나 현지 체류 등 전반적인 환경이 더욱 엄격해진 것도 중요한 요인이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중국 우한의 한 국제학교 체육교사인 영국인 소피 레딩은 여러 요인이 지난달 영국으로 돌아가는 결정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했고, 우한에 함께 살았던 그의 파트너는 비자 문제를 겪었는데 그도 한때 고향이라 여겼던 우한이 점점 더 자신을 환영하지 않음을 느끼게 됐다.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실제로 그는 최근 들어서 중국인들이 눈에 띄게 자신을 왕따시키고 반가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피부로 느꼈습니다. 일부러 엘리베이터를 함께 타려고 하지 않았고 대화는 아예 기피할 정도로 완전한 이방인이 되었습니다. 이들 중국인들이 자신을 그렇게 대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반간첩법이 시행되면서 외국인들을 멀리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런 외국인들의 탈중국 현상에 대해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 당국의 자료를 인용해서 코로나십구 첫 해인 이천이십 년 십일월까지 십 년간 상하이 거주 외국인 수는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십육만 사천 명이고 베이징 거주 외국인 수는 사십 퍼센트 감소한 육만 삼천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최신 자료이지만 이후 이 년 더 이어진 엄격한 팬데믹 통제로 더 많은 외국인들이 떠났을 것으로 전망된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사람들만 중국을 떠나는 게 아닙니다. 서방의 기업들도 줄줄이 짐을 싸고 있습니다. 중국 주재 미국 상공회의소의 전 회장이자 미국 법률사무소 파킨스 코이 엘엘피의 파트너 제임스 짐머만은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중국 경제 부진, 준법 위험, 지정학적 긴장이 기업들을 내몰고 있다 그러면서 중국이 잠재적으로 크고 매력적인 시장이지만 외국 비즈니스는 지정학적 이슈로 인해서 중국에 남을지 확장할지를 제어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중국 당국이 reopening과 함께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한 여러 정책들을 내놓고 있지만 더 큰 틀의 이슈가 해결되지 않으면 세금 감면이나 우대 조치로는 외국 투자자들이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이렇게 중국 내 외국인들이 중국을 떠나는 것이 이미 추세가 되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의 중국 방문 또한 대폭 줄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 중에 하나가 얼음과 눈의 축제가 열리는 헤이룽장성의 하얼빈이죠. 빙등 축제가 열리고 있죠. 새 연휴 사흘 동안에 삼백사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서 오십구억 천사백만 위안의 수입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인기를 누렸는지 짐작이 가죠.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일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많은 관람객들 가운데 외국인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중국 문화여유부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상반기 중국 여행사가 담당한 외국인 관광객 수는 사십칠만 칠천팔백 명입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유행 전 이천십구 년 같은 기간 팔백오십육만 천육백 명과 비교하면 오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중국 증권보는 관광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지만 외국인의 중국 관광은 크게 저조한 상황이다, 이렇게 전했고, 계면신문도 중국의 인바운드 여행시장은 회복되지 않았다 그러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들이 대폭 줄어든 이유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발생지라는 부정적 이미지와 함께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식의 반간첩법 강화, 미국, 호주, 일본 등과의 관계 악화 등을 꼽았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비즈니스를 위해 중국을 찾았다가 업무를 마친 후에 관광하던 기업인들도 최근에는 반간첩법 강화 등의 이유로 아예 방중 자체를 꺼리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이런데 중국이 관광객 유치를 해서 여러 방안들을 쏟아내 놓은들 회복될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중국을 떠나고 아예 중국을 기피하는 가운데 해외 투자자들 사이에 중국의 경기 회복세 둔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새해 들어서도 중국 주식에 대한 팔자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현지 시간으로 십오 일 지난해 말 중국 주식을 대대적으로 매도했던 글로벌 펀드들은 올해 들어서도 지난 이 주 동안 칠십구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일조 오천억 원 정도의 주식을 처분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디플레이션 압력이 지속되는 가운데 중국 정부의 정책적 지원도 미흡해서 투자 심리가 여전히 얼어붙었기 때문이라는 것이 블룸버그의 설명입니다. 연초부터 이렇게 부진한 출발을 보인 것은 이천십구 년 이래 오 년 만입니다. 앞서 지난해 해외 투자자들은 외국인 연간 중국 주식 순매수 규모가 사상 최저를 기록했으며 이번 달을 포함해서 육 개월 연속 순매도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의 증시가 연초부터 부진한 것은 결국 중국 경제에 대한 전망이 어둡기 때문일 것입니다. 중국 현지 매체인 계면신문은 십오 일 중국 민영 부동산 개발 업체들이 올해 자국 부동산 시장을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칭화대 우다오커우 금융대학 부동산 금융연구센터와 중국 부동산 분석기관인 중수연구원이 최근 발표한 이공이사 부동산 시장 동향 예측 보고서에 따르면 설문조사 결과 국유 부동산 기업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올해 매출이 증가하거나 안정적일 것이다, 이렇게 대답한 것과는 다르게 민영 부동산 기업은 여전히 부정적으로 예상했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민영기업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올해 매출 감소 압력에 직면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어서 올해 부동산 기업의 토지 취득 의향이 여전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면서 국유기업보다 민영기업이 더 소극적이며 부동산 개발 투자액을 조정하는 추세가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지디피의 사분의 일에 달하고 중국인 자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부동산 시장의 전망이 어둡다면 중국 경제 활성화는 이미 물 건너갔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니 중국 경제에 대한 모든 지표들을 어둡게 색칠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경제의 어려움은 글로벌 시장에서 차지해왔던 귀빈 대우마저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지난 십일 일 중국이 글로벌 포트폴리오의 필수 종목 자리를 빠르게 상실하고 있다 그러면서 미국 상위 연기금 중 일부는 중국 주식 보유 비중을 대폭 줄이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어서 중국 주식시장에서 끔찍하다 싶을 정도의 손실이 이어지면서 중국 주식은 글로벌 포트폴리오에서 입지가 약해졌으며 세계 최대 펀드 중 일부가 위험에 노출된 중국 시장과 거리를 두면서 이런 추세는 가속화될 것으로 보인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열네 개의 미국 연기금이 제출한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대부분의 연기금이 이천이십 년 이후에 중국 주식 보유량을 줄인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미국 최대 연금 투자자인 캘리포니아 공무원 퇴직연금과 뉴욕주 공동퇴직기금은 삼 년 연속 중국 주식 투자 비중을 줄였습니다. 문제는 중국의 장기적인 경제 아젠다에 대한 의구심, 장기화된 부동산 위기, 미국과의 전략적 경쟁 등의 악재가 겹치면서 구조적인 변화로 이어질 위험성이 있다 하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외국인 투자자들은 더 이상 중국을 투자 대상에서 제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 달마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게리 두건의 견해입니다. 미국 연방퇴직연금투자위원회가 육백팔십억 달러 규모의 국제펀드에서 중국 본토뿐만 아니라 홍콩에 대한 투자를 제외하겠다라고 밝혔고, 미주리주의 은퇴연금기관도 중국 투자를 전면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런 추세는 미국의 주요 연기금들 사이에 유행처럼 번져가고 있습니다. 단적으로 런던에 본사를 둔 싱크탱크 공식통화 및 금융기관 포럼이 백 명의 연금 및 국부 관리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삼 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중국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갖고 있거나 상대적 수익률이 높다고 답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중국 시장에 대한 분위기가 완전히 뒤집혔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실제로 엠에스시아이 중국 지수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비해서 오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거래되고 있고, 예상 수익 추정치를 볼 때 이보다 더 싼 적이 없습니다. 예상 주가 수익 비율은 오 년 평균보다 더 낮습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중국은 비관론만이 가득합니다. 어떻게 보면 마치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도 잡지 못하는 자전거 형상이라고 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이타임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